아, 이런 꺾어진 교차로는 그냥 세렝게티 초원입니다.
왔어!
아, 시부레 브레이크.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티 불타구를 자삼삼 우삼삼 그냥 보복으로 신고하고 싶다라고 합니다만 이게 또 일회성이라. 물론 옆차 위협 없이 안전하게 차로 변경해야 하지만 공구리가 있고 빠르게 치고 달려오죠. 이거 들어올 확률은 숨 안 쉬면 저승 가버릴 확률이라 그냥 들어와서 끄지라고 하는 것도 그냥 자정이 너무 늦은 시간 집으로 가는 길이었다라고 합니다.
싸늘하다.
뭐야 저거. 야, 아이씨. 아, 라니라니 고라니였다고 하며, 아니 언제 합치게 한 건지 모르겠지만 신고 좀 해주지. 머리에 내 타이어 타투 하나 박아준 것 같은데 아직까지 이날의 잔상이 남아있다라고. 저 진짜 15년 전 첫 경험 시켜준 고라니 면상 아직도 기억이 나며 평생 가는 거죠. 예. 아, 씨부레 이거 빠르게 빤스런 해야 합니다. 그렇죠. 예. 차주님 초이스 기가 막혀버렸네.
경숙경보!
뭐야 이거. 야, 이 새끼가 진짜 뭐 씨, 지금 나랑 싸우자는 건가? 아니 그럴 거면 그냥 내 뒤로 오던지. 이 버스 손잡이 정수리에 꼽아가 돌려벌라 그냥. 이 정도면 진짜 차 맞고 세우고 득음할 때까지 샤우팅 나올 정도인데 이걸 욕 한마디 없이 참아버린다는 게. 근데 신고를 못해서 진짜 대국민 수면 연장을 위해 빨리 복구 좀 해주세요. 아니 누가 한 명 숨 넘어가야 해줄 건지. 아, 예라 이게. 고속도로 1차로에 앞에 모나리자 눈썹 하나 없는데 브레이크를 밟길래
차를 고속도로에서 쳐 세우고 지랄.
저 말을 몇 킬로 따지고?
100km지. 정신 나갔다. 니 마.
저 병신.
아이 무슨 호두과자집 발견하고 내린 거 마냥 힘 빼고 내려버리네 이 미친 새끼.
뒤로 사고 안 난 게 다행이며 예전에 사망 사고도 있지 않았습니까? 이씨. 물론 이때 브레이크 밟으면 그냥 내가 피해 가버리는 게 답이지만 어느 정도 정신 꺾어져야 고속도로 1차로에서 차를 세워 이 경찰은 보복 성립은 어렵다라고 해서 검찰 신고 위에 진술서 제출한 상태라고 합니다. 아, 이게 특수협박 보복운전 아니면 무슨 감동운전인가. 물론 답답하고 짜증나는 심정은 알겠지만 고속도로 1차로는 추월차로입니다. 그냥 내가 피해버리는 게 좋으며 너는
태식이. 넌 못 지나간다.
아, 뭐 어쩌라고. 가라고 이 개태식이야. 이씨. 살짝 디펜스를 했는데 그것 때문에 꼭지 돌아버린 건가. 이씨. 근데 어차피 합류 포켓차로이며 그냥 들어와서 가라고 하세요. 예, 괜히 추억 만들어버리면 대가리 그냥 뽀개져 버리지 않을까. 이씨. 아, 저거 탄도 미사일입니다. 예, 옵니다. 와요. 야야, 이씨. 클락션 딱 한 번 눌렀더니 극찬의 감동을 받아버렸나. 내려서 블박차로 오더니
야, 네가 잘못했지 내가 잘못했. 그렇게 야 좌회전하는 새끼 어딨냐? 이거 신고합니다. 신고합니다. 아, 신고해. 아, 알았어. 신고할게.
그냥 끄지면 되지. 대가리 핵탄두인가. 씨. 운전대만 잡으면 닥터피쉬에 발도 못 담궜던 사람도 빤스 벗고 앉아버릴 정도의 파이팅이 생긴다라는 게. 씨. 직접 경찰서로 갔지만은 노상 다툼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아, 진로 변경 위반도 있잖아요. 조만간 신호 위반은 그냥 미식가라고만 하겠네. 씨. 아, 얘라 이게 뭐야, 이 시작부터 새우깡에 몰려든 갈매기들 그냥 농약 쳐벌라 이씨. 야, 그만하라고 이씨. 아, 이 파워가 약했나. 더 착해질 수 있었는데.
아쉬워라.
사고 운전자는 정신 못 차리고 있고 차주님이 조금 수습 도와주고 갔으며 후기는 모르겠다라고 합니다. 저는 일단 자전거 사준 거부터 후려쳐버리고 100대 0으로 끝내는 게 사랑과 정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 이거에 보험사나 경찰은 안 봐도 제 면상이에요. 8대2 정도 주장할 것 같으면 교차로 내 공구리 때문에 왼쪽이 잘 안 보이죠. 그냥 갈 게 아니라 서행으로 왼쪽에 뭐 튀어나오나 주시하며 통과만이 답이지 않을까. 예라이씨. 시간은 저녁 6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지만 가로등도 없고 그냥 밤인데요. 예? 그렇게 천천히 뭐야 저거.
싸늘하다.
이야, 이거 진짜 속도 조금만 더 빨랐다면. 그 나중에 차주님 운전 습관이 아이 고라니가 날개 펴고 날라와 공중에서 다이빙 하지 않는 이상 다 방어하실 분이지만 할머니.
후달려.
사실상 저분은 동네 이장님 부녀회장님 둘이 퓨전 합직해서 달라붙어 봐야 곶감이고요. 이런 시골길은 반대편에 차가 없을 때 상향등 한 번씩 켜면서 가는 게 답이지 않을까. 오토바이 영상이면 2차로 문제없이. 뭐야 저거. 정신 꺾어진 구데기 새끼야. 이씨. 깜빡이를 켜든지 보든지 뭐라도 하나는 하라고 이 야. 아, 제가 오알못이지만 차주님 발끝부터 끌어모아 영혼의 브레이크 밟은 덕분에 이 정도로 끝난 것 같으면 귀찮아서 그냥 넘겼다라고.
이분을 이게 뭔 일이래?
뭐지 이분, 아, 걸어가다 싸대기 맞아도 웃어 넘기실 분이네. 혹시나 이 영상을 본다면 이거는 그냥 생명의 은인 아닙니까? 감사한 마음을 담아 한복 입고 동쪽으로 큰절 한번 올리는 게 사람 아닌 건지. 아니 그냥 정체가 되는 도로 끝차로를
30 막 펄이 막 86 아니면 막 90.
경숙경보!
뭐야 저거. 야, 이 무슨 관장 마트냐. 나 담가버리려고 했냐고 이 개.
아 잠깐만 씨발.
아이. 사고 난 줄 알았지만 다행히 접촉은 없었으며 열애신장 한번 날리고 끄졌다라고.
아 잠깐만 씨발. 사고 싶어도 내가 지금 매트로
3차로로 쭉 달려가겠지라고 생각할 거면 뭐 블박차가 방어할 게 없죠.
86 아니면
예. 제발 좀 보라니까요. 그게 힘들면은 운전대 잡지 말든지.
아 잠깐만.
아니 회전 차량들이 있어 대기 후에 뭐야 이 대갈통은 네가 거기서 왜 튀어나와 이 야, 오한마로 찍어볼라 이 씨. 사춘기도 제때 와서 끝 나는 것도 축복이에요. 저렇게 늦게 와버리면 운전하다 몽정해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씨. 아, 회전차가 있고 그 엠병 떨어봐야 내 앞인데 꼭 쌍욕을 제조해야 후련했냐 이씨.
속이 후련했냐?
아, 애착인형 마냥 품속에 안고 있다가 복구되면은 바로 신고하겠다라고. 저거는 사고 아니더라도 잘못 걸려가 쳐 맞고 이유식 다시 처먹을 것 같은데 사람 같이만 하라니까요. 씨. 아니 그냥 먹어볼게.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평생 동안 사고 없는 운전, 이 가정에 무사태평하시길 바랍니다.